영적 검진이라는 제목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요즘 사람들은 건강의 중요성에 대해서 인식이 매우 높아가고 있습니다. 또한 사람들뿐만 아니라 국가에서도 국민의 건강을 위해서 정기적으로 정기검진을 1년에 한 번 또는 2년에 한 번씩 계속적으로 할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또는 필요시마다 자기 스스로가 몸에 이상을 느꼈을 때 건강검진을 받기도 합니다. 검진의 중요성은 때로는 많은 사람들의 입소문을 타게 되는데요. 내가 건강검진을 통해서 내가 몰랐던 병을 발견하게 됐고, 내가 건강검진을 통해서 나의 건강 상태가 어떤지를 알게 되었다는 것이죠. 우리가 잘 알다시피 불치병이라는 암이라도 초기에 발견되면 치료할 수 있고 나을 수 있고 또 건강이 다 회복될 수 있음을 알기에 사람들의 건강검진의 필요성을 아주 주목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몸만 건강검진이 필요한 것이 아니고요. 기업도 사회도 또는 국가도 이런 검진 시스템이 있습니다. 기업이 잘 되는 이유가 뭔가? 이 상품은 성공할 것인가 실패할 것인가? 이 제품을 만들면 사람들이 구매력이 있을 것인가? 그런 거를 다 진단을 합니다. 실패했으면 그 이유가 무엇이며 또 성공했으면 그 이유가 어떤 것이 있는지를 파악하는 것이죠. 심지어는 교회도 그런 진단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 어떠한 것이 부족하고 어떠한 것을 더 보강해야 되고 또 어떠한 것을 앞으로 추구해야 되는지 이런 검진이 있습니다. 우리가 타고 다니는 자동차도 정기 검사를 받지요. 그 이유, 이런 모든 이유가 뭡니까? 미리 예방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동차의 고장을 예방할 수 있고 또 몸의 이상을 치료할 수 있고 또 기업이나 사회나 국가나 교회나 이러한 일들이 일어날 것에 대해서 미연에 방지하기 위한 것이 바로 검진의 목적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우리가 또 다른 검진에 대해서 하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그것은 바로 영적 검진입니다. 우리의 육체가 아닌 영적인 것에 대해서 검진입니다. 과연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 바른 길을 걷고 있는가 하는 문제에 대한 인식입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편지를 쓰면서 물론 고린도 교회뿐만 아니라 에베소 교회나 빌립보 교회나 사도 바울이 그 자신이 세운, 또 비록 자신이 세우지는 않았지만 그들에게 복음을 전파하는 그 교회에 애정을 갖고 있었죠. 그런데 특별히 이 고린도 교회는 아픈 손가락이었습니다. 말도 많고 탈도 많고 아주 어려움을 많이 경험했던 것이 바로 이 고린도 교회였습니다. 그래서 고린도 후서 2장 4절에 보면 이렇게 편지를 합니다. 나는 몹시 괴로워하며 걱정하는 마음으로 많은 눈물을 흘리면서 여러분에게 그 편지를 썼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여러분을 마음 아프게 하려고 한 것이 아니라 여러분을 내가 얼마나 극진히 사랑하고 있는지를 알려주려고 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고린도 교회에 아주 깊은 애정을 가졌다는 것이죠. 우리가 알다시피 고린도 교회는 여러 가지 문제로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분파의 문제도 있었고요. 우상 제물의 문제도 있었고요. 등등의 여러 가지 문제들이 이 고린도 교회를 아주 혼란에 빠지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통해서 그들에게 주어지는 메시지뿐만 아니라 오늘날 우리에게도 이러한 모든 것들이 해당된다라는 것입니다. 보통 이 사도 바울이 편지를 분석해 보면 보통 첫 장에는 인사말을 씁니다. 우리도 편지 쓰면 그렇지 않겠어요? 안녕하십니까? 그동안 잘 지냈어요? 쭉 그런 이야기를 쓰다가 이제 중간에 본론 부분에 대해서 쓰고 싶은 말을 쓰고 이제 결론 부분에는 그동안 이렇게 잘 지내기를 바란답니다. 이제 이런 글을 썼죠. 그런데 그 편지들 중에 몇 편지를 바라보면 어느 때는 서론 부분의 인사와 인사가 끝나기 무섭게 아주 강력한 도전적인 메시지를 전할 때도 있었고요. 또 끝인사를 그냥 평범하게 한 성경 말씀 중에 끝인사가 매우 아주 혹독한 경고를 하는 말씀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고린도후서 13장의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13장은 고린도 교회를 향한 마지막 끝장입니다. 그런데 이 끝장에서 사도 바울은 정말 더 많은 것을 표현하고 싶었던 거예요. 더 많은 내용을 쓰고 싶었어요. 그 중에 하나가 오늘 본문 말씀, 너희들이 스스로 좀 검증해 봐라라는 겁니다. 자, 오늘 말씀의 중요한 것은 바로 스스로 검진하라라는 것입니다. 나는 과연 내 영적인 상태가 어떤지 스스로가 먼저 알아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요, 몸의 이상도 스스로 알잖아요. 아, 내가 속이 아프다. 아, 내가 무릎이 아프다. 아, 내가 이가 아프다. 이런 게 진단이 가능하잖아요. 근데 그 진단조차 하지 못하면 그게 큰 문제로 와닿는다는 거죠. 사실은요, 아픈 것이 은혜입니다. 이 말이 뭐냐면 아파야 아, 내가 이게 어디가 나쁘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되고 그걸 의사를 찾아간다든지 어떤 병명을 알고 있는 검진을 받는다는 거예요. 근데 아프지 않는 거예요. 아픔을 느끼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다 아, 나는 괜찮다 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모든 이제는 회복 불능의 상태로 간다면 오히려 안 아픈 것이, 모르는 것이 오히려 우리에게 절망으로 인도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13장에서 고린도 교인들을 향해서 너희들이 한번 스스로 생각해 봐라. 내가 너희들의 영적인 상태를 말하기 전에 너희들의 삶이 어떠한지, 하나님 앞에 어떠한 존재로 살아가고 있는지 너희들이 스스로 한번 생각해 보라라는 거예요. 이것이 고린도 교회를 향한 마지막 권면의 내용입니다. 어찌 보면 고린도 교회를 향한 핵심적인 내용일 거라는 거예요. 끝인사치고는 매우 무거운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다시 한번 5절 말씀을 좀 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자기가 믿음 안에 있는지를 스스로 시험해보고 스스로 검증해 보십시오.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 안에 계시다는 것을 알지 못합니까? 모른다면 여러분은 실격자입니다. 과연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는지, 내가 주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사는지 스스로 검증해 보라는 거예요. 이게 매우 중요합니다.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너희들이 지금 너희들의 신앙을 한번 스스로 한번 체크해봐라. 점검해봐라. 이 사실을 고린도 교회에게 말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기도는 하고 있는지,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는지, 믿음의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뭐 등등의 어떠한 그러한 것들을 스스로 한번 잘 생각해 보아라라는 거예요. 이 말씀의 뜻은 만일에 문제가 있다면 나에게 어떤 문제가 있는 것인가? 내가 실패를 했다면 왜 실패를 한 것인가? 아니면 내가 복을 받았다면 어떻게 해서 복을 받았나? 이 나쁜 것만 검진하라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동안 내가 받았던 은혜, 받았던 그런 모든 삶을 한번 내가 스스로 점검해 보라는 거예요. 오늘 아침에 제가 잠깐 유튜브를 보면서 아, 참 그 기도야말로 참 멋진 기도구나. 나도 우리 성도님들을 위해서 그렇게 기도해야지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게 어떤 내용이냐면, 이제 어느 목사님이 이제 부사역을 하다가 뭐 이제 다른 교회로 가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좀 서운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교회에 약사가 있었대요. 그래서 모든 비상약을, 뭐 소화제를 비롯해서 모든 약을 약사니까 꽉꽉 담아서 상비약통에다 아주 문이 안 닫힐 정도로 가득 있었대요. 목사님에게 드린. 근데 거기에 짧은 글에 한 통의 편지가 있었대요. 목사님, 제가 이 상비약을 준비했습니다. 그런데 목사님은 이 상비약을 한 번도 쓰지 않고 천국 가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아, 그걸 보고 감동을 받았다는 거예요. 아, 그렇다. 저도 그걸 보면서 아, 우리 성도님들의 건강이나 물질이나 뭐 관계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진짜 한 번도 쓰지 않는 약, 치료, 눈물 이런 것이 되도록 기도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가져보았어요. 마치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향한 마음이에요.
너희들이 스스로 점검해봐라라는 것은 너희들에게 무슨 혹독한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를 정말 사랑한다. 스스로 점검해서 더 이상 아프지 않기를 바란다. 스스로 점검해서 더 이상 나빠지지 않기를 바란다. 스스로 점검해서 좋은 일은 더 많이 좋아지기를 바란다라는 사도 바울의 마음이 이 속에 담겨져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여기서 실격자라는 표현을 쓰는데요. 사실은 너희들이 실격자 되기를 원치 않는다는 거예요. 오히려 내가 실격자가 되더라도 너희들을 위해서 그렇게 되지 않기를 나는 기도하겠다는 거예요. 우리가 앞서도 얘기했지만 우리의 몸이나 뭐 내가 쓰고 있는 물건이나 기계나 자동차나 이 큰 사고가 나기 전에 미연에 예방할 필요가 있습니다. 브레이크는 잘 드는지, 내 몸의 기능은 제대로 하는지. 그래서 저도 한 달에 한 번씩 병원을 가서 제 혈압을 재고 또 당이 있는지 피를 뽑고 그런 거를 검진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신앙을 스스로 검진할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 성경 속에서 보면 너희 자신이라는 말을 세 번이나 강조하고 있어요. 너희 자신을, 너희 스스로가 너를 검진해 볼 필요가 있다. 확인하고 확인해 보라라는 뜻이죠. 그러면서 말씀을 묵상하면서 과연 우리는 뭘 점검해야 될까? 뭐 점검할 게 많겠지요. 그 중에 제가 세 가지만을 한번 선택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는 믿음으로 사느냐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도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느냐라고 사도 바울은 말씀하고 있죠. 우리가 점검해야 될 상황 속에서 나는 믿음의 삶을 살고 있느냐, 이거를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죠. 다른 누구가 점검하는 게 아니에요. 내 스스로가 하나님 앞에 점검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에게 점검받는 것이 아니라 내 스스로가 점검받는 거예요. 여러분, 사실은요, 이게 굉장히 고차원적인 거예요. 예전에 초등학교 때요, 선생님이 숙제를 내주잖아요. 근데 저희 담임 선생님은 숙제 검사를 안 하셔요. 그리고 하시는 말씀이 숙제한 거 다 펴 그래요. 그럼 이제 피잖아요, 이렇게. 그러면 숙제 안 한 사람 손들어 이래요. 선생님 보지를 않아요. 네가 보고 네가 숙제 안 했으면 손 들으라라는 얘기예요. 근데요, 초등학교 때는 한 명도 손을 안 들어. 저도 안 들었어요. 숙제를 해서 안 들은 게 아니라 선생님이 안 보니까. 근데 대학을 갔는데요, 교수님이 어떤 과제를 내주셨거든요. 그런데 교수님이 하루는 과제를 내지 마십시오 그러는 거예요. 그래 놓고 자기가 자기 숙제를 보고 점수를 매기십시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아, 초등학교 같았으면 A 플러스를 썼죠. 뭐 그건 볼 것도 없이. 근데 좀 성숙하니까요. 아, 내가 이거 옆에 친구 거를 조금 베껴서 썼는데, 아, 교수님이 하라는 대로 제대로 하지도 않았는데 이게 마음에 찔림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점수를 스스로 매기니까 그냥 B 정도 적당하게 매길 수밖에 없어요. 자기를 점검한다라는 것이 사실은 더 어려운 거예요. 그러나 할 필요가 있단 말이에요. 그리스도 안에서 삶의 근원적인 문제는 이 믿음에 있어요. 그리고 그리스도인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뭐예요? 이게 믿음이에요. 왜냐하면 믿음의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잘 아는 말씀 히브리서 11장 6절 말씀이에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릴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사람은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과 하나님은 자기를 찾는 사람들에게 상을 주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믿음이 없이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이라면 누구나 다 믿음의 중요성을 알고 있습니다. 믿음이 없다면 그것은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믿음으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기도를 하여도 믿음으로 하는 것입니다. 뒤에 나오겠지만 선행을 해도 믿음으로 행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것을 행하더라도 다 믿음으로 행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 봉사를 하는 것도 믿음으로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행하는 모든 문제는 믿음이 결여되어서는 안 돼요. 항상 믿음. 우리가 찬양을 드려도 믿음으로, 우리가 봉사를 해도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려도 믿음으로 드리는 것이, 그것이 참된 예물이고 봉사고 헌신이 되는 겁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때로는 우리의 믿음이 변질되지는 않았는지 스스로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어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하박국 2장 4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마음이 한껏 부푼 교만한 자들을 보아라. 그는 정직하지 못한다. 그러나 의인은 믿음으로 산다. 세상의 사람은 어떻게 살든지 우리는 믿음으로 살아가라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책망과 경고를 통하여 믿음으로 살아야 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 믿음으로 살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을 좀 심한 말로 실격자라고까지 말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과연 믿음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의 삶을 한번 스스로 점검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선을 행하며 사느냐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 13장 7절입니다. 우리는 여러분이 악을 저지르지 않게 되기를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것은 우리가 합격자임을 드러내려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실격자인 것처럼 보일지라도 여러분만은 옳은 일을 하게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옳은 일, 선한 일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선하게 살기를 원합니다. 앞서 예배 전에도 그런 말씀을 드렸지만 믿음의 사람은 세상의 계산법이 아닌 하나님의 계산법으로 오리를 가자고 하면 십리를 가야 하는 것이고 속옷을 달라고 하거든 겉옷까지 줄 수 있는 그런 선을 행할 줄 아는 마음이 있어야 돼요. 다른 사람을 위해서 내가 좀 양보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을 위해서 내가 헌신하는 거고 희생하는 겁니다. 직장에서도 사업에서도 선을 행해야 합니다. 돈을 벌 때도 선한 방법으로 벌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목표와 궁극적인 가치관이 우리가 선한 모습으로 살아야 한다라는 것이, 올바로 살아라는 것이죠. 정직하게 살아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2장 10절의 말씀입니다. 선한 일을 하는 모든 사람에게는 먼저 유대 사람을 비롯하여 그리스 사람에게 이르기까지 영광과 존귀와 평강을 내리실 것입니다. 선한 일을 행하는 사람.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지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해라. 그러면 이웃이 누구입니까? 이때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들잖아요. 그러면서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너도 이와 같이 행하라 그랬어요.
우리는 목표가 달라요. 또한 우리는 과정도 달라야 돼요. 목표만 다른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달려가는 길이 때로는 힘들고 어려워도 이 선한 목표를 향해서 우리는 달려가는 것이, 그것이 참된 그리스도인이에요. 우리가 선을 추구할 때 결국 손해보지 않는다는 거예요. 성경이 쓰여져 있어요. 내가 손해보는 것 같지만 손해가 아니라니까요. 성경을 봅니다. 신명기 6장 18절에서 19절. 당신들은 주님께서 보시는 앞에서 올바르고 선한 일을 하십시오. 그러면 당신들이 잘 되고 주님께서 당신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신 저 좋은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게 될 것이며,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당신들 앞에서 당신들의 모든 원수를 쫓아낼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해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조금 늦어도 괜찮아요. 빨리 가는 것보다 바르게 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럼 많이 가지면 좋지요. 그러나 내가 그것을 쓸 수 없게 된다면 그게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제가 아는 분의 친구가 뭐 수백억의 재산을 가지고 있대요. 근데 어디 저 청천인가 어딘가에 공사를 하는데 한번 친구가 오라 그래갖고 거길 갔더니 수백억을 가진 사람의 모습치고는 너무 초라하대요. 그러면서 뭐 남에게 베푸는 것은 요만큼도 베풀지 않은 사람이래요. 그러다가 공사 중에 스트레스를 받아가지고 뇌출혈로 인하여 세상을 떠났어요. 그리고 얼마 안 있다가 그 부인도 함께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럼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잖아요. 예수님이 비유로 말씀, 어떤 사람이 창고에 아주 쌀이 가득 차니까 야, 더 이상 들어갈 자리가 없다. 그러니까 창고를 지어서 더 넣어야겠다. 이때 예수님이 뭐라, 오늘 밤에 내 영혼을 데려가면 그것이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의 앞날을 우리가 알 수 없죠. 그러나 우리의 목표는 선을 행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조금 늦어도 괜찮아요. 조금 덜 벌어도 괜찮아요.
우리의 방향성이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마지막 세 번째는 바로 진리를 따라 사느냐입니다. 사실 이 진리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일반적으로 말하는 진리, 일반 사회과학이나 뭐 일반 사회학에서 말하는 진리가 있고요. 또 하나는 성경의 진리가 있습니다. 근데 저는 두 가지 진리를 다 따르고 살아야 된다라는. 진리의 사전적인 의미를 보면 언제 어디서나 누구든지 승인할 수 있는 보편적인 법칙이나 사실을 말합니다. 그런 세상의 진리도 따라야 돼요. 세상의 법칙도 우리가 따라야 돼요. 말씀 안에서 따라야 돼요. 그러나 여기서 제가 중점적으로 말하는 것은 세상의 진리도 따라야 되지만 우리의 복음의 진리, 성경의 진리를 따르라는 거예요. 그럼 진리를 따르라는 것이 뭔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라는 거예요. 요한복음 14장 6절입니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를 거치지 않고서는 아무도 아버지께로 갈 사람이 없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삶을 사는 거예요. 주님께서 보여주신 그 모습을, 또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그 모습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그것이 바로 믿음의 삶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것을 표대를 향해서 따라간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 주님을 바라보면서 따라가겠다는 것이죠. 이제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 스스로 점검하라고 합니다. 그럴 필요성이 있습니다. 가끔은 내 자신을 뒤돌아보고 내 삶을 좀 뒤돌아보고 내 몸 상태도 점검해 보지만 때로는 우리의 영적인 상태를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나는 과연 믿음 안에 사는가? 나는 과연 선을 행하면서 살아가고 있는가? 또한 나는 진리를 따라 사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인가? 이렇게 스스로 여러분 한번 점검해 보십시오. 그리고 여러분 스스로가 한번 나의 영적인 그 점검의 결과표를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부족한 것이 있다면 채워야 합니다.
또 감사의 은혜를 주신 것이 있다면 더 감사하고 그러한 삶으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라기는 우리가 실격자가 아닌 믿음의 성도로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